안녕하세요. 아, 저는 아, 그 이름이 아주 이상한 고직한 어, 선교사입니다. 예, 저는 어, 지금까지 이제 대학생 청년 사역을 학생 때부터 치면 사십오 년째인 것 같아요. 그리고 한 오, 육 년 전에 현재 제가 젊은이들이 필요해서 하는 진로와 소명 어, Ministries라고 하는 것을 어, 하고 있습니다. 진로와 소명 Ministries, 그것을 줄이면 진소미라고 그래요. 진소미. 제가, 어, 저희 진소미의 비전과 미션이 있는데, 그건 뭐냐면, 교회는 어, 사실 이 하나님의 소명, 그것을 제대로 알아가지고 그 소명 신학에 의해서, 건강한 소명 신학에 의해서 소명 목회가 아, 이루어져야 됩니다. 그래서 이제 지역 공동체가 강하게 세워지는 건데, 근데 저희들이 어, 이런 크리스찬들을 보면서 어, 발견하는 것은, 아, 이 소명을 알면 훨씬 더 의미 있게 살고 훨씬 더 어려운 문제들을 잘 돌파할 텐데 하는 생각을 여러 사람들이 이제 하게 되면서 이제 이런 사역을 어, 하게 돼요. 오늘 주제는 일을 못하는 시대의 진로와 소명입니다. 일을 못하는 시대의 전문 용어가 뭐냐면 일못 시대라고 합니다. 일못 시대. 지금 오늘날 일터라는 환경에서 보면은 딱 정형의 옛날에 우리가 생각했던 언제 뭐 하고 어디 들어가고 그 다음에 승진 어떻게 하고 이 평생 직장인 개념 다 깨졌어요.
그런 정형의 시대가 아니라 부정형의 시대예요. 그렇죠? 지금의 시대는 일터를 놓고 볼 때에 부정형의 상황이 되고 있어요. 왜 그러냐면 거의 빨간 글씨가 그건데, 이 번개 맞은 것처럼 어떤 어떤 사람들이 사고를, 교통사고를 났다, 뭐 다른 사고가 생겼다, 또는 질병이 생겼다. 그럼 일터에 적응하기 굉장히 힘들죠. 뭐 그런 사람들이 굉장히 많고요. 그 다음에 또 한 가지는 아, 우리나라가 경제가 굉장히 침체되어 있잖아요. 아주 저성장에, 경제 성장률 일 퍼센트가 아, 떨어지게 되면은 상당히 거의 몇십만 개가 아, 날아가는. 그렇기 때문에 에, 지금 일을 못하는 시대에 에, 와 있는 거예요. 그런가 하면 우리나라가 아, 이 아이티 등 여러 가지가 이제 빨리 일어나면서 어, 사 차 산업혁명의 에, 시대에 이미 에, 진입을 했습니다. 사 차 산업혁명이 에, 노동에 에, 미치는 그런 부정적인 그런 영향에 대해서 우리 이화여대 경영대학원장도 하신 김성국 교수님이 에, 그 하신 그 말씀이 있는데 한 세 가지 정도의 특징이 있더라고요. 첫 번째로는 어, 국가적으로 보면 성장을 해요. 근데 고용은 안 일어나요. 그렇죠? 고용이 없는 어, 성장이라고 어, 얘기할 수 있고, 그것이 심화되고 있는 것을 말하는 거고, 그 다음에 여러 가지 기술의 혁신으로 인해서 어, 경영이든 여러 가지 우리가 많은 사람들이 하던 노동으로 하던 그런 것들이 다 이제 소위 에, 전문직도 많이 에, 이제 없어진다. 그래서 파괴적 혁신의 진전으로 어, 상당히 많은 직업들이 이제 소멸된다 하는 얘기를 많이 들으셨을 거예요. 그다음에 여러분들 그, 어, 이세돌과 알파고의 바둑을 놓고 한판 벌린 그 대국을 여러분들 다 아실 거예요. 굉장히 충격받았죠, 우리가. 그렇죠? 최고의 바, 바둑 기사가 알파고한테 사 대 일로 어, 졌어요. 그, 어, 알파고의 그런 프로그램의 그 어떤 수학적인 그, 어, 논리 체계, 그것을 알고리즘이라고 그러는데, 이 알고리즘이 발달하면 발달할수록 이제는 알고리즘을 의, 의존하기 때문에 에, 이제 불필요해지는 직업들이 많아요. 심지어는 뭐 회계사며 어, 법조인들도 그럴 수 있고, 왜냐하면 다 알고리즘으로 답을 탁탁탁탁 해주는 그런 일들이 일어나니까 어, 일부 전문직도 어, 이제 잃게 되는, 그러면서 이제 아주 고도의 기술직하고 대부분의 이제 이 사람들하고 양극화가 굉장히 심해지는 그런 그 시대에 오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우리가 정형의 시대가 아니에요. 부정형의 시대예요. 이것을 또 전문적인 용어로 아까 일모 시대라고 제가 그랬는데, 또 전문적인 용어, 영어로는 뭐라고 그러냐면 뷰카 시대라고 얘기해요. 뷰카라는 거는 브이 유 씨 에이, 어, V에는 volatility 해가지고 어, 이 어떤 변화가 많고 변동이 심한 변동성에 대한 아, 아, 얘기고, 그 다음에 U는 uncertainty에서 불확실성에 대한 얘기고, 그 다음에 C는 complexity 해가지고 복잡성, A는 ambiguity 해가지고 모호성. 아마 이 단어만 딱딱 들어도 맞아, 옛날하고는 정말 많이 달라진 시대야. 조금 앞을 볼 수가 없어. 뷰카 시대. 이것은 군사용어인데 에, 전투병들이 뭐 싸우러 나갔다가 앞이 안개도 많고 막 산악이 이상하고 저, 전혀 볼 수가 없는 상황이면 뷰카라고 이제 뭐 무전을 친다든가 하면 어떤 작전을 펼쳐야 될지 하는 것들이 이제 에, 어, 나오는 거죠. 근데 안타깝게도 오늘날은 한국 교회조차도 어, 사실 뷰카 시대에 에, 지금 점점 아, 빠져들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에, 제가 지금 일을 못하는 시대, 에, 뷰카 시대 에, 속에서 진로와 아, 소명, 어, 이것은 그 나이 불문하고 어, 모든 연령층에 계신 분들에게 다 해당되지 않나 하는 생각을 가져요. 에, 그런 점에서 뷰카 시대의 일모 시대의 진로와 소명, 역시 이 돌파구는 소명이에요. 소명. 여기 이 사진에 보시면 저기 하나의 그 어떤 북극성 같은 그러한 방향이 보이죠. 그리고 이제 배가 있어요. 뷰카. 굉장히 어두울 수도 있고 안 보일 수도 있고 안개가 잔뜩 낄 수도 있고 막 파도가 칠 수도 있고, 그러지만 저 북극성을 알고 있으면, 우리 이 프로그램이 나침반인데 나침반의 어떤 정북 방향을 알고 있으면 아무리 일모 시대든 또는 뷰카 시대든 인도를 받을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중요한 거는 정북의 방향, 그 북극성, 그 일종의 이것은 하나님의 소명이라는 것입니다. 그 소명을 명확하게 성경을 통해서 알고 내가 깨닫고 붙잡으면 진로는 항로는 좀 바뀔 수 있어요. 뭐 이리 갔다가 저리 갔다 물결에 따라서 바람에 따라서 어, 바뀔 수가 있어요. 그렇지만 시간이 가도 궁극적으로는 그 소명의 방향으로 어, 가게 된다는 것이죠. 에, 그런 점에서 에, 저는 어, 지금 한 사십오 년 정도를 어, 대학생 청년 사역을 어, 해왔다고 이제 에, 그러는데 사람들은 좀 미쳤다고 그래요. 에, 그 나이 되도록 무슨 청년 사역이냐, 정신 연령이 청년에서 멈췄냐, <laughs> 뭐 이런 얘기를 많이 들어요. 예, 그렇지만 제가 하면 할수록 어, 저는 굉장히 보람과 의미를 어, 느끼고 뭐 열매도 좀 보는데요. 제가 아, 이런 그 청년 사역을 하게 되는 데는 제가 받은 소명 때문에 그렇죠. 붙잡은, 발견하게 된 소명이 있어서 그래요. 제가 대학교 이 학년 때 제가 있었던 아이비에프라는 단체에서 리더십 캠프를 가졌는데, 그때 이제 비전에 대한 어, 성경 말씀도 보고 그런 가운데 저는 붙잡았어요.
그래서 이제 저희 단체에서 아, 이게 조금 듣기에 따라 거부감이 있는 말인데, 지성사회 복음화라는 그런 어, 표예요. 거기에 제가 꽂혔어요. 그래서 저는 언제부턴가 아, 지성사회 복음화라는 게 제 일종의 삶의 방향이었어요. 그래서 제가 아, 이 러닝머신에서 운동할 때도 그걸 외치면서 뛰어요. 지성사회 복음화, 지성사회 복음화, 지성사회 복음화, 뭐 이런 식으로. 그렇게 되니까 저는 굉장히 비지성적인 <laughs> 사람이지만 하나님이 조금 지성미도 조금 주시려고 막 그러고요. 또 제가 배울 만한 지성인들을 많이 붙여주세요. 그래서 제가 지금까지 젊은이 사역을 할 수 있는 비결은 거기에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사십오 년 됐지만 앞으로 오십 년, 뭐 육십 년, 칠십 년이 돼도 아마 저 북극성의 방향을 제가 보고 있기 때문에 젊어질 수밖에 없다. 어, 이 소명 그러면은 전 세계적으로 가장 그 살아있는 현재 사람 가운데 유명한 사람은 오스기니스라고 하는 아, 그러한 이, 어, 뭐 학자이기도 하고 커뮤니케이터인데, 이분이 소명에 대해서 정의하기를, 소명이란 하나님이 우리를 너무나 결정적으로 부르셨기 때문에 그분의 소원과 은혜에 응답하여 우리의 모든 존재, 우리의 모든 행위, 우리의 모든 소유가 아주 헌신적이고 역동적으로 그분을 섬기는 데에 투자된다는 그런 진리, 그렇게 이제 얘기하고 있어요. 그 다음에 또 한 가지는 그 소명은 일 차 소명이 있고 이 차 소명이 있는데, 제가 그것을 잘 이렇게 간단하게 정리를 해봤어요. 이건 하나님을 아는 모든 그리스도인에게 사실 다 해당되는 거예요. 특별한 무슨 선교사니 목사님만이 아니라 모든 그리스도인들은 그분에 의하여서 거듭나고 그분에 의하여서 힘을 의지해서 사는 것이고, 그분을 향해서 우리가 성장하고 성숙해 나가는 것이고, 또한 그분을 위해서 나 자신을 드리는 그런 삶을 사는 것이거든요. 이것이 명확한 사람은 일 차 소명을 받았다, 일 차 소명을 붙잡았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우리가 소명 받았다 그러면 뭐 어디 아프리카 가고 선교사라고 이거 말하는 거 아닙니다. 모든 일, 뭐 가정주부, 그 다음에 어떤, 어떤 일터에서 일이든지 간에 누구든지 다 그리스도인이라고 한다면 일 차 소명을 사실은 붙잡아야 돼요. 문제는 성경을 안 보기 때문에 몰라서 그렇고 안 붙잡아서 그런 거예요. 아, 그런가 하면 이 차 소명이라는 건 뭐냐면, 모든 사람이 아, 무슨 얘기냐면은 꼭 무슨, 어, 이 성직자만이 그게 아니고 모든 사람이, 이 모든 성도가 다 이, 어, 이 차 소명을 받을 수, 받아야 돼요. 붙잡아야 돼요. 그 다음에 모든 곳에서, 예배당에서만이 아닙니다. 소위 말하는 뭐 선교단체의 모임에서만이 아닙니다. 기도회에서만이 아닙니다. 모든 곳에서, 세 번째로는 모든 것에서, 우리가 예배 드릴 때만 또는 뭐 기도해야 할 때만 그것이 아니라 청소하면서도 또는 요리하면서도 모든 것에서 어, 이것이 성경적인 아, 그 소명을 잡을 수 있다는 게 성경이 가르칩니다. 이 때문에 그래서 그런 소명을 발견한 사람은 에너지가 엄청 나오게 되고 이것저것 한눈 안 팔게 되고요. 그 다음에 그 소명에 충실한 삶을 어, 살게 돼요. 그래서 처음에는 진로 일로 갈 수 있어요. 그러다가 또 나침반이 가르치는 것에 따라서 진로 이, 근데 거기 또 방향이 막 그 파도 치고 막 이래서 또 진로 삼, 이런 식으로 진로는 바뀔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러나 소명을 갖고 있으면은 아, 이제 그것을 붙잡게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저는 아, 이 시간에는 일 차 소명은 어, 제가 어, 그다지 얘기하지 않고 다들 이제 궁금해하고 붙잡아야 되는 이 차 소명에 대한 것을 얘기하려고 그러는데, 쉽게 여러분들에게 이 차 소명을 향해 가는 진로 찾기를 하기 위해서 제가 이런 어, 기억하기 쉬운 말을 좀 한번 만들어 봤어요. 은관아, 은관아는 왜 저렇게 붙이냐면 우리 손녀가 둘이 있는데 은비와 은별이고, 손자가 있는데 은관이는 아니고 은길이에요. 그래서 제가 저는 기억하기 쉽게 아마 네 번째를 가지면 은관아라고 붙여야 될지 모르겠는데, 은관아 잘 질러라. 네? 그리고 멘토를 만나고 어, 미코를 찾아라. 좀 설명이 좀 필요한데 제가 이렇게 외우도록 우리 진로를 찾는 사람들에게 먼저 얘기를 해요. 그러면 은관아 할 때 은은 뭐냐? 역시 은사에 대한 겁니다. 그리고 관은 관심사에 대한 겁니다. 그 다음에 잘한다는 거는 자기의 끼가 뭔지, 잘하는 게 뭔지 할 때 그 잘입니다. 이 말은 자기 인식에 대한 얘기예요. 아까 이 뷰카 시대에 우리가 살면서 나아가기 위해서 제일 먼저 필요한 건 자기 인식이에요. 자기를 잘 알아야 돼요. 우리 사람이 죽고 나면은 이 시체를 부검하죠. 시체 부검은 사후에 하는 것이죠. 죽기 전에 하지는 않죠.
근데 어떻게 보면 사전 부검을 우리가 해야 되는 거예요. 뷰카 시대에. 그러니까 나 자신에 대해서 마치 시, 이 시체 부검을 하듯이 내가 잘하는 게 뭐고, 어, 내가 갖고 있는 게 뭐고, 그걸 갖다가 시체 부검하면 다 이렇게 해부하면은 뭐 나오잖아요. 저희 큰아이가 아, 참 안타깝게 중학교 이 학년 때 조울증을 앓았어요. 조울증이라는 굉장히 힘든 병이에요. 우리 이 도파민이 뇌에서 과다하게 분출되면은 막 조증이 생기는데 감정이 뜨기도 하고, 사고작용하면 망상증, 피해망상, 과대망상, 종교망상, 관계망상, 이런 망상증이 생기는 거예요. 아, 얘가 지금 이제 서른여섯, 일곱 됐나 그러니까 굉장히 힘들었죠. 병원도 한 세네 번 입원했나? 아, 그럴 거예요. 근데 얘는 이제 지금 많이 회복이 돼가지고 그래도 이제 약은 먹으면서 살아야 돼요. 이 통원 치료라고 그러죠. 병원을 다니면서 이제 약 먹고, 어, 애도 잘 낳고 아까 세 명씩이나 낳았어요. 좋은 며느리 얻어가지고 아주 잘, 어, 살고 있는데, 얘가 이제, 에, 하고 있는 일은 저 아이티 영상 이런 뭐 그다음에 편집하고 뭘 컨텐츠 만드는 요즘 컨텐츠 크리에이터인데, 그래서 뭐 어디 에, 모델 협회 같은 데에서 부탁받으면 뭐 하기도 하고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일감을 집에 가지고 와서 자기가 작업하고 또 하고 하는 일들을 하는데, 그래서 이 컨텐츠 creating을 하면서 얘가 이제 어느 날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아버지, 제가 제 컨텐츠가 뭔지를 알았어요. 그러니까 남이 없는 자기만의 컨텐츠. 뭐니 그랬더니 조울증이에요. 어, 그래서 제가 탁 무릎을 치면서 맞다, 맞다. 그래서 자기는 조울증에 대해서 연구할 거고, 그 다음에 조울증 문제와 관련된 컨텐츠를 만들고 싶다는 거예요. 본인이 알아, 알아봤으니까 얼마나 공감 있게 만들겠어요? 그래서 자기 부인까지 꼬셨어요. 그 부인도 같이 에, 이거 한번 우리 팟캐스팅 하듯이 유튜브에다가 우리 같이 에, 녹음해가지고 대화한 거 녹음해가지고 올리자. 방송 이름이 조운의 마음약국이에요. 왜 조운애냐? 조울증과 우울증을 합치면 조우. 그래서 조운의 마음 약국 해가지고 이제 그런, 어, 방송을 시작했는데, 어, 반응들이 많이 와요. 막 질문을 던지고, 그리고 우리 아이는 또 그거 답해주느라고 바쁘고, 자기 인식이죠. 자기 인식. 자기가 뭘 이 사전 부검을, 어, 잘해가지고 자기가 뭔지 그런 것들을 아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그래서 은사, 관심사 잘하는 거 발견해가지고 질러라.
호기심 있는 실행을 말하는 겁니다. 이거 해보는 거예요. 해보지 않고는 안 돼요. 질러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이제 멘토를 찾아라. 만나라. 다른 사람의 도움을 같이 받는 거죠. 공동체가 필요한 거죠. 그 다음에 missional 코이노니아, 이건 선교적인 공동체라고 하는 거예요. 선교적인 공동체. 그러니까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함께 살고자 하는 그러한 친구들, 그런 선후배들, 그런 믿음의 사람들이 세 명, 다섯 명, 열 명 이렇게 있는 그러한 선교적 공동체를 찾아라. 근데 하나가 더 있어요. 이게 뭐냐? 근데 너 일 차 소명에 충실하냐? 일 차 소명을 놓치고 이 차 소명을 뭐 이런 식으로 찾아가는 거는 한계가 있는 거예요. 일 차 소명은 뭐예요? 하나님 사랑해요. 일 차 소명에 충실하면 이웃 사랑해요. 자기 가정을 사랑하게 돼요. 가까운 사람들을 먼저 사랑하게 돼요. 그런 일 차 소명에 충실하냐 하는 것을 어, 점검하면서 그렇게 해야 되는 것이죠. 아까 제가 오스기니스라고 하는 소명의 대저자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 어, 여기 보면은 어떤 어, 광고 아주 잘 만드는 분이 이제 만드신 건데, 소명이 뭐냐? 그 주변에 뭐가 있어요? 코카콜라가 있어요. 콜라와 caller. Caller는 부르는 분. 발음이 비슷하잖아요. 그래서 소명이 뭐냐? 콜라를 아는 거. 콜라를 마시는 것이 아니라 caller를 아는 거. 하나님을 아는 거. 그것이 소명이다의 가장 중요한 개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을 알아가는 그런 일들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제가 아까 일 차 소명이 뭔지 이 차 소명인지 뭔지를 잘 알아야 이 뷰카 시대, 일터가 부정형의 상황, 일모 시대에서 어, 진로와 소명의 인도를 받는다 하는 것을 어, 말씀드리고 싶어요. 예, 강의 잘 들어주셔서 고마운데요. 이제 질문에 대한 질문이 있으면 제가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저는 중학생 아들을 둔 사십 대 집사입니다. 아들이 소명을 아, 발견하고 진로를 결정할 수 있도록 부모로서 어떤 도움을 어, 줘야 할까요?
사실 중학생이고 그러면은 사실 굉장히 중요한 어, 시기예요. 근데 제일 힘든 시기죠. 에, 그들에게 이제 소명을 너무 얘기하면 어, 일단은 밥맛으로 어, 느낄 거예요. 반응할 거예요. 아버지, 엄마, 아, 소명은 그냥 저리 가게 하세요라고 할 거예요. 분명히. 일단 아, 왜냐면 그 세대 자체가 아까 뷰카 세대예요. 부정형의 세대, 가장 인생에서 어, 부정형의 세대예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볼 때는 가장 좋은 건 소명이라는 말 꺼내지 마시고 아이가 좋아하는 게 뭔지 관심 있는 게 뭔지, 그래서 어, 그런 곳으로 데려가거나 그런 사람을 만나서 그냥 자연스럽게, 예? 야, 오늘 어, 어느 어느 어, 사장이 밥 사준대, 뭐 그럼 미리 얘기해놓고 뭐 이런 식으로 해야지. 에, 소명이란 하면서 자 은사 점검 뭐 이런 거 하면은 뭐 애들이 따라오겠어요? 그러니까 은밀하게 계획된 에, 그런 행동을 해야 됩니다. 예, 두 번째, 저는 목회자를 꿈꾸며 신학대에 진학한 학생입니다. 그런데 시간이 지나갈수록 이 길은 나의 길이 아닌 것 같아 진로를 바꾸고 싶지만 소명을 저버리는 건 아닐까 두렵습니다. 어떻게 해야 할까요? 이 부분이 이제 전형적인 이원론적으로, 아까 소명은 모든 사람이 모든 곳에서 모든 것에서, 그러니까 신학교 가가지고 목회자 되는 것만이 소명의 삶이 아니라 자신에게 있는 관심사, 은사, 물론 한때 관심사가 있어서 신학교 갈 수는 있었지만 우리 한국교회에서는 믿음 좋고 은혜 받으면 다 신학교 가라고 그러거든요. 그래서 떠밀려 가지고 갈 수도 있었어요. 저는 이제 그런 신대원생을 만나서 같이 성경 공부하다가 그 형제가 이 신학으로 해서 목회자가 되는 것이 맞지 않는다는 것을 발견했어요. 진지하게 얘기했어요. 아, 그 형제가 잘하는 거는 자기가 전공도 건축이고 설계고 했는데 그쪽으로 하도록 권해가지고 지금 건축 설계사로 아주 잘 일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주일학교에서 아이들 좋아하기 때문에 잘 섬기고 있어요. 아마 저는 그 형제가 목사 된 것보다는 건축 설계사면서 크리스, 어, 좋은 교사로 어, 사는 것이 훨씬 더 열매를 많이 맺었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이원론적인 생각을 성경적으로 극복해야 됩니다. 네, 우리는 점점 일을 못하는 시대 속에 들어가고 있습니다. 그런 시대 속에서 살아남는 또 성공적으로 갈 수 있는 그 길은 하나님의 일 차 소명과 이 차 소명을 아주 명확하게 아는 그런 길이라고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예, 저는 구세군 연희교회를 담임하고 있는 김종선 사관입니다. 성탄절을 앞두게 되면은 전국의 거리에서 만나는 자선냄비는 나눔과 섬김의 대명사가 되었지요. 소외되고 외로운 이웃들을 위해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것처럼 우리의 삶도 어려운 이웃들을 위해 나눔과 섬김의 삶을 살아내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 속에서 하나님의 정의를 세워나가게 되면은 하나님께서는 놀라운 기적을 선물해 주심을 저는 자선냄비를 통해서 매해 경험하고 있습니다. 성탄절을 맞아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신 의미들에 대해 나침반에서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여러분들의 많은 시청을 바랍니다.